60세 이후 뼈 건강을 위해 무조건 우유를 마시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을 오늘 공개합니다. 저는 우유 회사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뼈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숨겨진 진실을 말씀드리는 여러분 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뼈에는 우유가 최고라고 생각하며 매일 억지로 드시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문제없던 우유가 나이가 들면서 소화가 안 되고 심지어 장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5가지 음식은 우유보다 흡수율이 월등히 높고 골다공증을 막아주는 진짜 칼슘 폭탄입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유를 소화하지 못하는 한국인이 75%가 넘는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억지로 드시다가 속만 더부룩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유 없이도 뼈를 강철처럼 만드는 비법을 정확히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노년을 지킬 수 있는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먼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도대체 왜 아무도 이런 사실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텔레비전이나 신문에서는 매일 우유를 마셔야 뼈가 튼튼해진다고 광고하지만 그 이면에는 거대한 상업적인 이익이 숨어 있습니다. 우유 회사는 우유를 많이 팔아야 하고 병원은 아픈 사람이 많아야 운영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예방보다는 치료에 집중하는 것이 지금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특히 한국인을 비롯한 동양인은 서양인과 달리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선천적으로 부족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젊을 때는 소화력이 좋아 괜찮았을지 몰라도 60대가 넘어가면 장 기능이 떨어져 우유가 오히려 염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건강해지겠다는 일념 하나로 설사를 참아가며 우유를 드시는 어르신들을 볼 때마다 저는 가슴이 미어집니다. 저는 병원의 이익을 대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비싼 병원비로 전 재산을 날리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 몸에 맞지 않는 우유를 억지로 드시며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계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식단만 살짝 바꾸어 뼈를 강철처럼 단단하게 만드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더 이상 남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내 몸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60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은 겉모습과는 달리 뼛속부터 무섭게 변해갑니다. 마치 가을철 말라비틀어진 수수깡처럼 속이 텅 비어버리는 골다공증이 소리 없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야 빙판길에서 넘어져도 툭툭 털고 일어나면 그만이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180도 다릅니다. 집 안 화장실 물기에 살짝만 미끄러져도 엉덩이뼈가 으스러지는 고관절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의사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이 노년의 골절입니다. 뼈가 부러지면 단순히 깁스하고 기다리는 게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번 자리에 눕게 되면 단 일주일 만에 허벅지 근육이 10% 이상 녹아내리고 혈액순환이 멈추면서 욕창이 생기거나 폐렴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이 덮쳐옵니다. 결국 다시는 내 발로 걷지 못한 채 남은 생을 요양병원 침대 위에서 보내야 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치열하게 살아왔는데 인생의 마지막 황혼기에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대소변을 받아내게 하는 짐이 될까봐 두려워하시는 그 마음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단순히 텔레비전 광고만 믿고 습관처럼 우유만 열심히 마시면 뼈가 다시 튼튼해질 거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안타깝게도 우리 몸은 60세가 넘어가면 위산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어 우유 속의 칼슘을 젊을 때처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그대로 밖으로 배출해버립니다. 심지어 한국인 10명 중 7명은 우유 속 유당을 분해하지 못해 뱃속에서 부글거리는 가스를 만들고 장내 만성염증을 일으키는데, 이 염증 물질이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며 오히려 멀쩡하던 뼈까지 녹여버리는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뼈를 채우려다 오히려 내 몸을 갉아먹는 꼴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제는 과거의 상식과 무조건적인 믿음을 버리고 소화력이 약해진 위장도 편안하게 받아들이며 진짜 내 뼈에 칼슘을 시멘트처럼 단단하게 채워줄 수 있는 현명하고 똑똑한 음식을 선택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뼈를 지키기 위해 속이 더부룩하고 배가 아픈 것을 꾹 참아가며 우유를 계속 마셔야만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습관처럼 뼈 건강이라고 하면 우유부터 떠올리시고 매일 숙제하듯이 억지로 드시지만 60세 이후에는 음식 선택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내 몸에 맞지 않는 우유를 억지로 마시는 것은 오히려 장 내 가스를 유발하고 만성염증의 불씨가 되어 어렵게 지켜온 뼈 건강마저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짜 목숨 걸고 챙겨야 할 것은 단순히 입으로 들어가는 칼슘의 절대적인 양이 아니라 우리 몸속 뼈까지 실제로 도달하는 흡수율입니다. 아무리 칼슘 함량이 높은 우유라도 장에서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된다면 그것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나 다름없으며 비싼 돈을 주고 내 몸을 망치는 것과 같습니다. 오히려 소화되지 않은 유당 찌꺼기가 장 점막을 지속적으로 공격해 장 누수 증후군을 일으키고 전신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다는 무서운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우유에는 칼슘은 많지만 이를 뼈로 이동시키는 마그네슘이나 비타민의 비율이 불균형하여 자칫하면 혈관의 석회화만 유발할 위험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텔레비전 광고가 심어준 맹목적인 우유 신화에서 과감하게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오늘 제가 자신있게 공개할 5가지 음식은 자연이 선물한 천연뼈 영양제로 우유보다 칼슘 함량이 월등히 높거나 뼈 흡수를 돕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K2가 완벽하게 배합되어 있는 보물 같은 식재료들입니다. 이 음식들은 한국인의 체질에 딱 맞아 소화가 잘 될 뿐만 아니라 뼈를 채우는 속도도 우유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빠르고 강력합니다. 뱃속은 편안하게 지키면서 뼈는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제 우유에 대한 고집을 버리고 이 음식들로 식탁을 채우셔야 합니다. 뼈 건강을 위해 무조건 참으며 드셨던 우유가 오히려 내 몸을 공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올바른 대체식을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현명한 첫걸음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구멍난 뼈를 시멘트처럼 메워주고 뼈 나이를 20년 되돌려줄 기적의 칼슘, 폭탄, 음식 5가지를 하나씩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음식 소개에 앞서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할 뼈 건강의 핵심 원리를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원리를 모르고 무턱대고 칼슘만 섭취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넘어 내 몸에 시한폭탄을 심는 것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흔히들 뼈를 튼튼하게 하려면 무조건 칼슘 함량이 높은 음식이나 영양제를 많이 먹으면 해결될 것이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아주 위험한 생각이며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이 잘못된 상식 때문에 뼈를 고치려다 심장을 망치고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우리 몸의 뼈를 집을 짓는 거대한 건축 공사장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칼슘이 집을 짓는 단단한 벽돌이라면 그 벽돌 사이사이를 꽉 채워 무너지지 않게 붙여주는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마그네슘이고, 그 벽돌을 혈관이라는 도로에서 뼈라는 공사장까지 정확하게 배달해주는 노련한 트럭 운전사이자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K2입니다. 만약 시멘트와 운전사 없이 벽돌만 잔뜩 주문하면 과연 우리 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공사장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고 처치 곤란한 남는 벽돌들은 도로 한복판에 쌓여 끔찍한 교통체증을 유발할 것입니다. 우리 몸도 이와 똑같습니다. 마그네슘과 비타민 K2의 도움 없이 우유나 칼슘 영양제만 맹목적으로 과도하게 섭취하면 갈 곳 잃은 칼슘이 뼈로 흡수되지 않고 혈액 속에 둥둥 떠다니다가 엉뚱하게 혈관 벽에 달라붙거나 근육 틈새에 끼어버립니다. 이렇게 혈관에 쌓인 칼슘은 혈관을 돌처럼 딱딱하게 만드는 석회화를 일으키고 혈관의 탄력을 떨어뜨려 고혈압을 유발하며 심한 경우 혈관을 막아버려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 칼슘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뼈를 살리려다 오히려 심장을 잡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배출되지 못한 칼슘 찌꺼기가 신장으로 흘러들어가면은 뭉쳐져서 산통에 비유할 만큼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신장 결석을 만들어 한밤중에 응급실에 실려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칼슘 보충제만 단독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심근경색 위험이 뚜렷하게 증가했다는 충격적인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화 흡수력이 떨어지고 대사 기능이 느려진 60세 이후에는 단순히 칼슘 함량만 높은 우유를 고집할 것이 아니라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K2가 천연적으로 완벽한 황금 비율로 들어있는 음식을 드셔야만 부작용 없이 뼈를 채울 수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칼슘이 혈관에 침착되는 것을 막아주고 비타민 K2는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단백질을 활성화시켜 칼슘을 뼈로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접착제 역할을 수행합니다. 오늘 제가 엄선한 5가지 음식들은 바로 이 뼈 건강의 삼박자를 완벽하게 갖춘 것들로 여러분의 구멍난 뼈를 강철처럼 단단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이제 위험한 칼슘 섭취는 멈추시고 진짜 뼈가 되는 음식을 만나보실 차례입니다. 자, 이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우유를 던져버리고 여러분의 뼈를 다시 태어나게 만들 기적의 칼슘, 폭탄, 음식 5가지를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히 칼슘만 많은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마그네슘과 비타민 K2까지 풍부하여 부작용 없이 뼈로 직행하는 보약들입니다. 메모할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부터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강력하게 추천하는 최고의 칼슘 음식은 바로 잔멸치입니다. 아마 멸치가 뼈에 좋다는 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아는 사실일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멸치가 아니라 반드시 아주 작은 잔멸치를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큰 국물용 멸치는 내장을 제거하고 머리를 떼어내면 정작 칼슘이 가장 많이 뭉쳐있는 뼈 부분을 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고 무엇보다 쓴맛이 나거나 억세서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잔멸치는 뼈와 머리, 내장까지 통째로 씹어 먹을 수 있어 멸치 한 마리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식재료입니다. 잔멸치 100g에는 우유보다 무려 10배나 많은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멸치만 단독으로 드시면 나트륨 때문에 오히려 칼슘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황금 레시피는 바로 견과류와 함께 볶아 드시는 것입니다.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에는 멸치에 부족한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앞서 뼈를 짓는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것이 마그네슘이라고 말씀드렸죠.
멸치의 칼슘과 견과류의 마그네슘이 만나면 체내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멸치를 볶을 때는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에 살짝 볶아 비린내를 날려버린 후 마지막에 견과류를 넣고 아주 약간의 올리고당으로 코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맛도 좋고 뼈 건강도 지키는 최고의 반찬이 됩니다. 하루에 밥 숟가락으로 2스푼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적의 음식은 바로 두부입니다. 그런데 그냥 두부가 아니라 얼린 두부를 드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두부를 얼려 먹는다고 하면 깜짝 놀라시는데, 두부를 얼리게 되면 두부 표면에 구멍이 숭숭 뚫리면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그 자리에 단백질과 칼슘이 응축되어 영양 밀도가 무려 6배 이상 높아집니다. 똑같은 양을 먹어도 얼린 두부를 먹으면 생두부 6모를 먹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만큼 단백질이 풍부한데, 이 단백질은 뼈를 구성하는 기초뼈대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의 활동을 막아주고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어 뼈가 약해지는 완경 이후 여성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보약이 없습니다. 얼린 두부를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두부를 사오신 그 상태 그대로 냉동실에 하루 정도 꽁꽁 얼려두었다가 드시기 전에 꺼내서 자연해동하거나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 물기를 꾹 짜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얼린 두부는 식감이 쫄깃쫄깃해져서 마치 고기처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된장찌개에 넣어 드셔도 좋고 조림으로 드셔도 훌륭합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식탁에 올리시면 뼈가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깻잎입니다. 우리가 고기를 먹을 때 흔히 쌈으로 싸먹는 깻잎이 사실은 채소계의 칼슘 제왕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시금치보다 무려 5배나 많은 칼슘이 들어있으며 우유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함량을 자랑합니다. 깻잎 100g에는 약 250mg의 칼슘이 들어있는데, 이는 우리가 흔히 먹는 채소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 중 하나입니다. 깻잎이 뼈 건강에 더욱 특별한 이유는 바로 비타민 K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칼슘을 뼈로 배달하는 트럭 운전사 기억하시죠? 깻잎에는 이 트럭 운전사가 아주 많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깻잎을 드시면 칼슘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막고 뼈에 착 달라붙게 만들어줍니다. 깻잎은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시거나 찜으로 쪄서 드시는 것이 소화 흡수에 더 유리합니다. 특히 깻잎 특유의 향을 내는 정유 성분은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여 식중독을 예방하고 위장 기능을 돕기 때문에 소화력이 약한 어르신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하루에 깻잎 10장 정도만 꾸준히 드셔도 하루 권장 칼슘의 상당량을 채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바로 미역입니다.
산모가 아이를 낳고 가장 먼저 먹는 음식이 미역국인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역은 바다의 채소라고 불리며 칼슘 함량이 우유의 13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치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미역의 진짜 능력은 칼슘뿐만이 아닙니다. 미역의 끈적끈적한 점액질 성분인 알긴산은 몸속의 중금속과 노폐물을 흡착하여 밖으로 배출해주는 해독작용을, 피가 맑아야 뼈도 건강해지는 법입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뼈에 필요한 영양소가 원활하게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역에는 요오드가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갑상선 건강을 지켜주는데 이는 뼈 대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역을 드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식초를 살짝 곁들여 드시는 것입니다. 식초의 구연산 성분이 미역의 칼슘 흡수율을 비약적으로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미역 오이 냉국이나 미역 초무침으로 드시면 입맛도 돋우고 뼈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요오드 섭취에 주의해야 하므로 주치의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강력 추천하는 음식은 말린 표고버섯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이 아무리 많아도 이 영양소가 장에서 흡수되려면 반드시 비타민 D가 필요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율을 결정짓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표고버섯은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로 변하게 됩니다. 생표고버섯보다 햇볕에 바짝 말린 표고버섯에는 비타민 D가 무려 10배 이상 많이 들어있습니다. 즉, 말린 표고버섯을 먹는 것은 태양의 에너지를 그대로 먹는 것과 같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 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 음식과 함께 반드시 이 말린 표고버섯을 드셔야 합니다. 말린 표고버섯을 물에 불려 밥을 지을 때 넣어 버섯밥을 해 드시거나 불린 물을 버리지 말고 국이나 찌개의 육수로 활용하면 수용성 영양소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 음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잔멸치 얼린 두부, 깻잎, 미역, 그리고 말린 표고버섯, 이 5가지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렴한 식재료들이지만 그 효능만큼은 수십만 원짜리 보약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비싼 영양제를 사 먹는 것보다 매일 우리가 먹는 밥상을 바꾸는 것이 내 몸을 살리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식탁 위에 이 음식들을 하나씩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고 사소한 변화가 모여 당신의 뼈를 강철처럼 단단하게 만들고 꼿꼿하고 당당한 노후를 선물해 줄 것입니다.
자, 이제 음식은 알았는데 혹시라도 이 좋은 음식들을 먹고도 효과를 못 보거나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까봐 걱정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다음 내용에서는 이 음식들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과 신장 결석 같은 부작용을 피하는 안전한 섭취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원투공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이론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음식만으로 정말 뼈가 달라질 수 있을까 의심하는 분들을 위해 제 환자분의 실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65세 김영자님은 3년 전 건강검진에서 골다공증 판정을 받고 큰 충격에 빠지셨습니다. 골밀도 수치가 마이너스 2.8로 당장이라도 뼈가 부러질 수 있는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경고에 덜컥 겁이 난 김영자님은 그때부터 뼈에 좋다는 우유를 매일 1리터씩 억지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우유만 마시면 배가 살살 아프고 설사를 하는 통에 외출조차 두려워지셨고 속은 늘 가스로 더부룩해 밥맛까지 잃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뼈를 위해 참고 또 참으며 우유를 드셨지만 1년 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게도 골밀도 수치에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소화불량으로 체중이 빠져 뼈가 더 약해질 위기였습니다. 절망에 빠져 저를 찾아오신 김영자님께 제가 내린 처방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당장 우유를 끊으시고 오늘 말씀드린 이 5가지 음식으로 식단을 바꾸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불안해하셨습니다. 우유를 안 마시면 칼슘이 부족해지지 않을까 걱정하셨죠. 하지만 저를 믿고 딱 3개월만 실천해보자고 약속했습니다. 그날부터 김영자님은 냉동실에 항상 얼린 두부를 채워두고 된장찌개에 넣어 드셨고 식탁 위에는 아몬드와 함께 볶은 잔멸치를 항상 올려두고 밥 반찬으로 드셨습니다. 입이 심심할 때는 과자 대신 말린 표고버섯을 우린 물을 차처럼 수시로 마시거나 깻잎을 쪄서 쌈으로 즐겨 드셨죠. 그렇게 딱 6개월이 지났습니다. 정기검진을 위해 병원을 다시 찾은 김영자님은 검사 결과를 듣고 귀를 의심했습니다. 골밀도 수치가 마이너스 1.9까지 눈에 띄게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조차 도대체 뭘 드셨길래 약도 늘리지 않았는데 이렇게 뼈가 튼튼해졌냐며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더 기쁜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우유를 끊으니 속이 편안해져 소화가 잘 되고 식사량이 늘면서 전체적인 기력까지 되찾으신 겁니다. 예전에는 허리가 아파서 오래 걷지도 못하셨는데 이제는 친구분들과 가까운 산으로 등산도 다니시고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어도 거뜬하다고 웃으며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가진 자연 치유의 힘이자 올바른 음식의 힘입니다. 김영자님이 해내셨다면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무턱대고 많이 드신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나 특정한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슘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음식이 오히려 독이 되지 않도록 다음 장에서는 혹시 모를 부작용을 막고 내 몸에 딱 맞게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에 대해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은 안 드시나요? 칼슘을 음식으로 많이 먹으면 몸에 돌이 생기는 신장결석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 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런 오해 때문에 칼슘 섭취를 두려워하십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음식들은 인공적으로 합성한 보충제가 아닌 자연에서 온 천연식품이기 때문에 우리 몸이 스스로 필요한 만큼만 흡수하고 나머지는 배출하는 조절 능력이 있습니다. 오히려 음식으로 섭취하는 적절한 칼슘은 장에서 결석의 원인이 되는 수산이라는 물질과 먼저 결합하여 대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지켜야 할 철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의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노폐물이 막힘없이 배출되려면 하루에 적어도 종이컵으로 8잔 이상 약 1.5리터의 물을 수시로 마셔주어야 합니다. 특히 멸치나 미역 같은 해조류에는 짠맛을 내는 나트륨이 들어있어 물 없이 짜게 많이 드시면 오히려 삼투압 현상으로 칼슘을 소변으로 배출시킬 수 있으니 조리할 때 끓는 물에 데치거나 물에 충분히 담가 염분을 뺀 후 싱겁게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각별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도 계십니다. 만약 현재 만성콩팥병으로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어 병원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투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칼륨 배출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깻잎이나 잡곡, 두부 같은 음식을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콩팥이 약한 분들에게는 채소에 든 칼륨이 배출되지 못하고 쌓여 오히려 심장에 무리를 주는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은 미역의 요오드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과도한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전 용해제인 와파린이나 특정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깻잎에 풍부한 비타민 K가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 약 복용 전후로 2시간 정도 충분한 간격을 두고 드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남들 따라 많이 먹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내 몸 상태를 정확히 알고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야말로 부작용 없이 100세까지 뼈 건강을 지키는 진짜 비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마지막으로 마음속에 깊이 새겨보겠습니다. 뼈를 강철처럼 만드는 기적의 음식 5가지인 잔멸치와 얼린 두부, 그리고 깻잎과 미역, 마지막으로 말린 표고버섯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식재료가 아니라 여러분의 무너져가는 뼈를 다시 세우고 남은 인생을 지탱해줄 생명의 기둥과도 같습니다. 비싼 돈을 들여 보약을 지어 먹거나 효과도 없는 건강기능식품에 매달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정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집 냉장고와 가까운 시장에 있습니다. 오늘 당장 마트로 달려가셔서 이 소중한 식재료들을 장바구니에 가득 담아보세요. 그리고 오늘 저녁 밥상부터 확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우유를 마시지 않아도 속 편하게 칼슘을 채울 수 있다는 사실을 며칠 만에 몸소 체험하게 되실 겁니다. 건강은 머리로 아는 것만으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을 떼신 것입니다. 작심 3일이라도 좋으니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 한 끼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1년 뒤 그리고 10년 뒤에는 지팡이 없이도 꼿꼿하게 산을 오르고 손주를 번쩍 안아줄 수 있는 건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변에 우유를 소화하지 못해 고민하는 친구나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전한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뼈 건강을 지키고 나아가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과 따뜻한 관심이 모여 건강한 100세 시대를 만듭니다. 저 또한 여러분이 아프지 않고 튼튼한 뼈로 활기찬 인생을 즐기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진짜 유익하고 검증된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뼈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당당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